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주기관 실린더 커버에 쿨링 자켓 O-ring을 교체하는 날입니다. 지금 도면에 보시면 팔십 번 이 O-ring 두 개를 교체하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마킹을 하고 볼트 네 개를 풀어주면 됩니다. 정식 명칭은 칠십구 번 스크류입니다. 이 볼트 네 개 풀어놓고 이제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어 예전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방향에서 징크를 쳐가지고 떨어뜨렸는데 요즘에는 유압을 쓰더라고요. 유압 쓰면 정말 빨리 예, 떨어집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센터가 맞아야 돼요. 한쪽이 이제 찌빠가 나면서 내리려 하면 절대 안 빠지거든요. 그래서 항상 두 개의 유압을 걸면서 양, 다른 두, 다른 두 쪽은 징크나 함마로 때려 가지고 센터를 맞추는 게 가장 어, 중요한 작업입니다. 어, 요즘에는 뭐 이거 누구나 다 하지. 그쵸? 누구나 다 하죠. 그런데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이유가 어, 지금 뭐 기관장님, 일기사님들은 엄청 잘하겠지만 다음에 우리 이제 이 기사, 삼 기사들이 일 기사 됐을 때 어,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지금 이제 핸드 유압으로 이제 유압을 걸고 있습니다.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유압 장치가 스트로크가 짧아 가지고 밑에 이제 플랜지 여러 개 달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유압 걸었죠. 유압 거니까 지금 틈이 약간 약간 벌어지고 있잖아요. 그럼 이때 반대편에서 망치나 징크로 지금 이렇게 징크로 치면 됩니다. 그러면 조금 조금씩 떨어져 나가죠. 그리고 이 작업을 할 때 항상 그 센터가 맞는지 그리고 일기사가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오늘 실린더 커버 그 쿨링 자켓 O-ring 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